30점 시므온과 안나, 내 눈으로 구원하심을 보았다. 오늘 말씀에 보면 시므온과 안나라고 하는 인물이 등장합니다. 우리가 신구약 성경을 조화롭게 이해하는 하나의 방편 중에 구약은 메사야이신 그리스도를 나실 것이라고 예언한 것이고 신약은 그 메시아가 예수님으로 성취된 것이라 하겠습니다. 구약은 장차 나와 나실 그리스도를 바라보는 믿음을 중요시 여기는 반면 신약은 이 땅에 오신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이다 하고 이해할 수 있겠습니다. 오늘 시므온라는 인물이 예수 그리스도를 그렇게 소망했습니다. 25절입니다. 이 사람은 의롭고 경건한 사람으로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위로하실 때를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성령께서 함께 하셨습니다. 라는 말씀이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만난 후에 담겨진 내용이 누가복음 2장 25절의 말씀입니다. 이 시므온이라고 하는 뜻은 하나님께서 들으셨다입니다. 시므온이 성령의 충만함을 받아서 하나님께 소원함을 올렸을 것입니다. 그래서 26절에는 직설적으로 이렇게 기록되었습니다. 저가 주의 그리스도를 보기 전에 죽지 아니하리라 하는 성령의 지시를 받았다. 그랬습니다. 그때 마리아와 요셉은 율법에 따라 제사를 드리러 예수님과 함께 성전에 올라갔습니다. 이럴 때 28절에 시므온이 어린 예수님 팔에 안고 하나님을 찬양했습니다. 고합니다. 그러면서 예수님에 대한 감격과 기쁨을 표현하고 있습니다. 29절에서 32절 말씀입니다. 주님, 이제 주님의 종을 주님의 말씀대로 평화롭게 떠날 수 있게 하셨습니다. 제 눈으로 주님의 구원하심을 보았습니다. 주님께서 이 구원을 모든 백성들 앞에 마련해 주셨습니다. 이는 이방 사람들에게는 계시의 빛이며 주님의 백성 이스라엘에게는 영광입니다. 이렇게 찬양을 하는 것입니다. 그러자 33절에는 요셉과 마리아가 듣고 매우 놀랐다고 했습니다. 이러한 시므온의 신앙이라고 그럴까요? 그런 간절함이 담겨져 있습니다. 그러니까 의롭고 경건한 자였던 시므온이 이스라엘의 위로를 간절히 기다리던 경건한 의인이었던 겁니다. 그는 성전을 서성거리면서 이제나 저제나 언제쯤 메시아가 오실 것인가를 고대하면서 삶을 살았을 겁니다. 이 시므온은 구약 예언자들이 비밀스런 밝혔던 예수 그리스도를 보기를 소원했고 직접 본 후에는 내가 주의 구원을 눈으로 보았사오니 이제 내가 죽어도 여한이 없다. 이렇게 말을 했다는 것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설정해 주시면 큰 힘이 됩니다. 인천 송도역 남인천 농협앞 베짜마 카페에서 이종화였습니다.